안녕하세요. 이종호 권찰입니다. 네, 뭐 매년 행사 있으면 자꾸 마이크를 주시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고 불평불만 없이 너무너무 행복하게 진행을 한번 또 오늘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잠시 좀 앉아주시고요. 미리 저희가 저희 강남교회 단톡방에다가 여러분들 저희 찬양 순서 제가 보내드렸었고요. 그 순서대로 진행은 할 겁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모든 동역자분들이 다 참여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참여도가 높은 행사는 저도 처음이고 제가 부탁을 드리지 않아도 정말 다 하셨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제 가장 좀 기대되는 분들이 한 분 있어요. 딱 한 팀. 그분들은 좀 기대해서 보시고요. 어떤 분이냐면 얼마나 자신이 있으면 예약이 없어요. 즉흥적이야 다. 난 오늘 결성할 거야. 나 오늘 찬양 제목 바꿔버릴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그분들이 딱 한 팀 계시거든요. 모든 분들은 다 연습을 하셨잖아요. 근데 <laughs> 우리 한 팀만은 멤버도 한 명이 오늘 추가되고 악곡도 오늘 바뀌어버리고 굉장한 팀이 한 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팀은 저 보이시죠? <laughs> 지금 노래가 <laughs> 악보를 이제 막 나눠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일단은 그렇게 되시니까 우리 이분들은 잘 한번 눈여겨서 보시고요. 저희 행사 중에 가장 처음 이제 하실 분들은 저희 김봉영 권사님하고 이서연 청년의 시작으로 갈 건데요. 정말 감미로울 것 같습니다. 저희 목사님이 한번 시도하셨다가 망한 적이 있어요. 하모니카를 부르셨는데 김봉영 권사님의 하모니카에 밀려가지고 그 뒤로 지금 하모니카를 잡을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추수감사제 찬양제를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저희 시작하기 전에 주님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민영 학생이 나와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걸 아시는 나의 하나님, 많은 동역자들의 변화와 기도 참된 기쁨과 이는 하나님 아버지 이제고 나가도 영향을 이해합니다. 많은 동역자분들 옆에 함께 계시면서 도와주시고 찬양이 끝날 때까지 옆에서 도와주시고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눈물에 눈이 너무 많이 맺혀가지고 어젯밤에 그냥 한번 민영이한테 가족 찬양제 오프닝 기도를 좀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손수 직접 가가지고 쓰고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이건 역시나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